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불심지속 행복불퇴입니다. 불심이 지속되면 행복은 물러가지 않는다. 예, 자막을 좀 보십시오. 불심이 지속되면 행복은 물러가지 않는다. 예, 불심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제가 너무 늦게 스님을 만난 게 한스럽습니다. 스님을 뵙기 전에 이름난 무당이란 무당은 다 찾아다니며 헛돈을 썼습니다. 무당들에게 천도제도 몇 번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아는 언니를 통해 유튜브 불교대학을 알게 되었고 스님의 법문을 듣다 보니 정법불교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스님, 무당들이 하는 천도제와 정통 스님들이 하는 천도제가 어떻게 다른가요? 예, 간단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무당들의 천도제는 그냥 영가 영혼을 위로하는 수준입니다. 반면에 정통 스님들이 하는 천도제는 말 그대로 천도, 좋은 곳으로 보내드리는 의식입니다. 무당들의 천도제는 해가 갈수록 더 큰 돈 단위를 요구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그리해야 거기에 초청된 영가 영혼은 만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스님의 천도제는 깔끔합니다. 예, 우리 불자들은 꼭 천도제를 정법 사찰에서 정통 스님들에게 부탁해야 합니다. 꼭 천도제를 단독으로 올리지 않더라도 지장제일이나 합동 일 년 사십구 주 천도제에 올려드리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매년 백중 때에 올려드린다면 이 또한 금전적으로도 부담스럽지 않은 좋은 방법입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내용이 단문단답 백삼십삼 번에 나와 있습니다. 단문단답 백삼십삼 번을 꼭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이절저절 다니면서 이십 년 동안이나 열심히 기도하며 살았는데 왜 이리도 안 풀리는지요? 한마디로 사는 것이 개막장입니다. 배우자는 배우자대로 속썩이고 자식은 자식대로 속썩입니다. 스님, 업장이 언제 녹아도 녹겠지요?
예, 안타깝습니다. 사는 것이 정말 힘드신가 봅니다. 불자님 말씀대로 본인의 업장이 덜 녹은 게 제일 큰 원인입니다. 아울러 또 하나는 배우자와 자식에게 전생부터 진 빚이 많아서입니다. 사시는 날까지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무조건 업장 닦는 기도하십시오. 금강경 자비도량 참법 칠불열의 멸제진언 관음정근이 좋습니다. 제 염불이 귀에 인이 박히도록 들으셔야 합니다. 분명히 언젠가는 업장 녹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자 자식에 대해 마음 비우고 자존심일랑 다 내려놓고 무조건 잘해 주십시오. 무주상 보시하듯 그냥 주는 것만 생각하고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는 일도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 또한 어느 시절이 되면 모든 기운이 불자님 쪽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아, 빚이 다 갚아졌구나 하는 느낌이 언젠가는 꼭 올 것입니다. 지금은 인욕바라밀을 닦는 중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업장 소멸의 원리, 또 하나는 업장이 소멸되는 중, 예, 이 두 영상물을 꼭 좀 찾아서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스님의 생활법문을 매일 시청하고 일일 핵심 기도, 대다라니 삼십삼 동을 매일 하고 있는 초보 불자입니다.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저는 돈도 많이 벌어서 어머니께 효도도 하고 싶고 한국불교대학의 대공덕주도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일장춘몽이니 일체유위법 여몽환포령 여로여겨전 응작여시관 같은 법문을 듣다 보면 위에서 말씀드린 제 꿈들이 잘못된 것인가 하고 회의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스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부처님의 말씀이나 스님들의 법문은 방편설이 많아서 자칫 잘못하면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시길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것은 아무런 문제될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단 대도 안 한 헛된 욕심, 과도한 탐심은 유위법이라 해서 경계하셨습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번 돈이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돈이 있어야 선행도 하고 불사도 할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 불자들은 어쨌든지 바르게 노력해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바쁘게 살면서도 무엇이 영원하고 무엇이 영원하지 않는지는 생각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즉, 자주 자기 내면의 세계를 관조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금강경의 심각한 오해, 예, 이 영상물을 꼭 좀 찾아서 보시길 바랍니다. 예, 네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아파트 앞동으로 이사를 가야 합니다. 그런데 원래 삼살방이 남쪽인데 하필이면 이사갈 동이 정남향입니다. 이사를 안 갈 수도 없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방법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신심이 깊고 평소 늘 기도하는 불자라면 방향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찝찝하면 민간 민속법에 따라 살통이나 밥솥을 차에 싣고 그 도와 시를 벗어나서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와 그 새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 밖으로 가는 김에 그쪽에 절이 있다면 절에 가서 참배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아는 스님에게 마하 또는 마하반야 바라밀을 경면주사로 써달라고 부탁하십시오. 그것을 현관 위에 붙이시길 바랍니다. 예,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스님들의 장례식 때 보니 돌아가신 큰 스님을 극락세계로 가시라고 하지 않고 다시 사바세계로 오시라고 조사를 하시던데 왜 그런 것인가요? 예, 잘 보셨습니다. 큰 스님들이 열반하시면 후배 스님들은 속환사바하소서라고 기원드립니다. 그 뜻이 무엇인고 하니 이 사바세계는 살기가 힘든 곳이니까 큰 스님 같은 분이 다시 환생해서 우리들에게 힘이 되는 가르침을 주십사 하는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예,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매일 스님의 법문을 듣고 멤버십 회원으로 사이버 불교대학 과정을 공부 중입니다. 그런데 전화기를 바꾸었는데 저절로 멤버십이 해제되고 삼 년 공부한 기간이 없어졌습니다. 저는 사 년 졸업장 법사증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실망이 큽니다. 스님 어떻게 해야죠? 예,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제 답변입니다. 예, 우리 종무소로 전화해서 사정 얘기를 하시면 앞에 들은 삼 년 기간을 다 고려해 드릴 겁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가 있는 멤버십 불자님들은 꼭 종무소로 전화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담당자 얘기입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담당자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새 폰을 바꾼 이후에 핸드폰 바꾸기 전 멤버십에 가입할 때 사용하셨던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지 않고 다른 아이디로 구글에 로그인 하셔서 그런 것입니다. 예전 계정을 찾으셔서 그 계정으로 접속하시면 멤버십 회원으로 뜰 것입니다. 예, 자세한 것은 불교대학 종무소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두 가지 답변을 드렸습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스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오 대 수행, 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을 다 하는 게 좋은지 줄여서 해도 관계없는지 궁금합니다. 예, 먼저 다 해보시되 삼, 사 개월 스스로 잘 살펴보십시오. 이것을 다 하는데 시간상, 형편상 아무 문제 없다면 시간을 잘 배분해서 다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건이 잘 안 맞으면 한 개 내지 두세 개로 항목을 줄여서 하셔도 됩니다. 문제는 집중력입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스님의 법문을 들은 지 한 달 되었습니다. 매일 법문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 자식이 딸, 아들 둘인데 서른 중반에 이르렀으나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기도 방법이나 방책이 있는지 여쭈어 봅니다. 예, 신경이 쓰이시겠습니다. 자식 본인들이 결혼을 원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눈치를 보고 자식들이 결혼하기를 원한다면 서너 가지 방책이 있습니다. 첫째, 관음정근 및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하루 한 시간 이상 하십시오. 자식 본인이 하면 제일 좋습니다. 둘째, 이곳 감포도량 산중절 케이부다 빌리지 내에 모셔져 있는 인연불을 한 철에 한 번은 친견하십시오. 셋째, 칠성각에 인등 밝히십시오. 넷째, 관세음보살 사십이 수 지는 가운데 보존수지는 옴 가마라 사바하를 하루 스물한 번 외우십시오. 사경도 좋습니다. 물론 자식 본인들이 하면 더욱 좋습니다. 자식들이 잘 안 하면 부모라도 하시되 옴 가마라 사바하를 세 번 써서 아이들 방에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많은 질문과 많은 좋은 글들이 들어오는데 예, 다 소개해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요즘 모든 절에서는 백중기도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불자들은 인연되는 정법도량에 꼭 기도 붙이시길 바랍니다. 백중기도의 공덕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케이붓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매월 음력 보름 방생법회를 겸한 철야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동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해변절에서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금강경 독송사경 및 참선수련 법회가 있습니다. 예, 누구든 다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멸업장 연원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관세음보살.